Let's go. 뭐야 이거? 나 pentakill 했어. Pentakill 했는데 아무도 반응이 없어? 버스 탔어. 버스비를 내다 이 자식들아.
이 살아있네.
캐서디 무빙 봤어요? 안 보고도 피하는 <laughs> 뭐야? 무림의 고수요? 자, 그래서 그냥 써버린다 그냥. 아! 따로! 이 새끼 맞아요. 무림의 고수 맞아요. 제가 요즘 부계정 왜 하냐면 부계정을 레벨 십까지만 찍어요. 그러면 공짜로 이백 원 줘요. 이백 원이 아니고 이천 원이잖아 이거. 지금 부계정 두 개는 이거 이백, 이천 원씩 먹었어요. 이거 먹으면 세 번째. 이거 계정 하나 더 있어요. 그것도 먹어야지. 제가 이거 삼 년 동안 모아가지고 계정 네 개 전부 다 그 콜라보 사는 거 보여줘야겠네. 계정 네 개를 콜라보를 한 번에 다 사는 거 아니야. 콜라보 나오면 한 계정 사고 나오면 또 한 계정 사고 계속 스노우볼 계속 굴러간다 이거. 삼 년, 삼 년만 기다리면 장기 프로젝트예요. 왜 십까지 하냐면 그 다음 거 먹으려면 사십구야. 위도우 보여주세요. 위도우. 위도우라. 여기, 여기 티어가 높나 좀? 낮으면 위도우 할만한데 위도우도 안되고 파라도 안될 듯? 아니다. 한번 해볼게요.
아야.
어이씨 뭐야. 존나 잘 쏘는데? 핵이다. 핵 좀 적당히 써라. 저게 핵을 대놓고 쓰는데 이 구간까지 살아서 있냐? 얘도 핵인가? 야, 이 오버워치 씨라. 아니 핵 오인큐야 쟤네? 나 다 신고할게요 저. 근데 핵인데 핵이라고 하지도 않네 우리 팀은. 자, 이거 핵쟁이들 그거 성범죄 알림이처럼 핵쟁이 알림이도 만들어야 돼. 우리 집, 우리 집 근처에 핵쟁이 씨발 새끼 있나 없나. 저렇게 너무 빠꼬로 쓰면 재밌냐? 몰라, 우리 팀 꿀먹은 벙어리야. 딜러들이.
나 어떤데?
어? 뭐야? 이게 방금 나 은신인데 쏜 거지 이 새끼. 아니 디바가 나 어떻게 쐈어? 은신인데 쏘는데? 아이 핵쟁이 새끼들아. 은신인데 어떻게 맞추는 거야? <laughs> 잘 맞추네? 지가 따라가네.
이거 이 핵은 오버워치 옛날 메모리 핵 보던 핵인데 얘 다, 얘네 그냥 다 핵쟁이에요 다. <laughs> 어이가 없다 어이가. 어? 어이가 없어요. 자, 여기 있으면 누가 나 쏘러 옵니다. 온다 온다. <laughs> 온다 온다 이 미친 새끼. 온다 온다 이 새끼. 핵쟁이 핵쟁이입니다 핵쟁이. 씨. 핵쟁이 쫓아온다. 쟤네 오인 큐인데 다섯 명 다 핵이에요. 다섯 명. 마우스 딸깍딸깍. 쟤네는 그거지, 리니지 아저씨들 있죠. 현질 X한 리니지 아저씨 그 느낌이지. 그냥 딸깍하면 다 죽어. 디바부터 한번 보자. 야, 디바 핵쟁이고요. 사풍 핑펑 얘도 보자. 무빙 봐. 무빙 개 브론즈 무빙인데. 아, 얘도 핵이다. 자, 제냐타 볼게요. 이 시도 핵이네요. 올 오인큐 핵은 제가 오버워치 십 년 하면서 처음 보네요. 방벽 하나, 방벽 두 개 다 빼버리기. 방벽 두 개 뺐고요. 이때 때리면 부담스럽지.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때려 때려 얘들아. 방벽 없어. 아니면 자폭이다. 어씨, 됐다 이거. 한 개꼴띠. 두 번 해킹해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고. 한 번 해킹은 예상했지만 두 번 해킹은 예상 못하는 법. 게이드 해킹하고 이엠피까지 써버리면 이 연속 해킹이라 그 둔피색 궁 못 쓰거든요. <laughs> 해킹? 이엠피? 도망가기? <laughs> 수고요. 솜브라 좋다니까. 솜브라 좋아 보이죠? 딱 봐도. 제가 봤을 때는 바이러스나 뭐 이런 거는 너프 아니고 은신이 삭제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은신 대체로 뭐 주지? 아무것도 안 준다면 그것이 오버워치. 솜브라 마저 너프 당한다? 바스티온 파라나 해야겠다. 딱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조합이 솜브라, 파라. 그나마 한조인데 한조는 요즘 안 해가지고 구데기 됐고. 맞다, 나 메이도 한다 나. 근데 메이 재미없잖아. 저 메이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메이도 자신 있어. 지금 메이 궁도 솜브라 이엠피로 카운터 칠 수 있고요. 밥도 그냥 해킹하면 영원히 못 쓰거든요. 메이 궁 한번 카운터 쳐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밥도 바보, 바보 만들기. 수고요. 밥 수고. 절대 안 일어나요. 이렇게 한번 해킹하면. 수면보다 더 좋아. 잠깐만, 몰랐어 이거? 몰라? 어, 너 죽을 뻔했죠. 어, 씨, 씨, 뭐. 아, 그리고 여러분 솜브라 이엠피로 시메트라 궁극기도 카운터 칠 수 있는 거 혹시 아세요? 그거 혹시 모르셨죠? 언제 쓸 거야? 아빠. 야이 개. 이거예요. 이렇게 딱 무력화시킬 수 있답니다. 원거리도 강력하답니다. 간단하죠?
적 발견.
눈에 불을 켜고 솜브라 찾고 있었네 원숭이 새끼. 오이씨. 감이 왜 이렇게 좋아? 어어. 어제 핵쟁이가 딱 이렇게 쏘던데. 얘한테 뛰어. 해킹인데. <laughs> 안돼. 솜브라 죽대. 윈스턴 가오 적당히 잡아라. 야 승민아, 가오 적당히 잡아라. 기승미 가오 적당히 잡아라. 이씨. 끼어. 이렇게 우리 팀까지 참교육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상대방하고만 싸우는 게 아니야. 저는 우리 팀하고도 싸워요.
야, 이 나쁜 놈.
와, 에임 죽여준다. 도망 죽여준다. 자, 카운터 갑니다. 메이궁 카운터. 벽 치고 아마 쓸 거예요. 설고 쓰면 바로 간다. 자, 똥주 바로 무력화 데스네. 어, 사실 안 썼어도, 안 썼어도 됐어. 아무도 없었어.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보여주기 식으로 썼습니다. 이게 바로 유튜버의 숙명이지. 이거 모르는 사람 은근 많더라고요. 광물들을 위해서 이거 꿀팁 알려주는 거예요. 꿀팁.
똥주 바로 무력화 시켜버리기? 게임 재미없어 보이죠? 설구님 게임 재미없죠? 하나도 안 통하죠? 캐릭터 바꾸고 싶죠? 캐릭터 바꿔버렸죠? 만나면 반갑다고 인사드리러 가겠습니다. 쉬포드 빠졌습니다. 이 빠졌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죽습니다. 어, 시그마 있네. 시그마도 솜브라가 카운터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해킹, 해킹으로도 궁극기 끊을 수 있고 이엠피로도 궁극기 끊을 수 있고. 자, 올라가서 해킹해주면서 바이러스 붙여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견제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어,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상대방 위도가 있네. 간단합니다. 잡으러 가면 돼요. 뭐 이렇게 얘가 그냥 만능이야, 만능. 도우 뺐네요. 뒤에 안 돌아도 돼요. 오, 잠깐만, 너 많이 화났냐? 하지만 겐지도 내가 플래킹해서 잡, 잡아버린다면 아기상어 어떤 기분일까요? 얘는 바이러스 붙여줘야 됩니다. 망했습니다. 나한테 오면 손해인데? 아, 잠깐만. 아, 밀어 밀어. 나한테 어그로 다 끌렸다. 이게 바로 솜브라. 어그로면 어그로, 암살 능력이면 암살 능력, 카운터면 카운터. 그냥 만능. 무슨 용검이야? 어, 해킹? 어, 똥주? 무력화 데스네. 저도 맞대요. 이렇게 메이궁 아무것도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해킹할 거 개많다. 이거 밥도 해킹 되거든요. 나이스. 이거 쌉캐리했다. 제 밥 있거든요, 쟤. 해킹? 오, 나이스. 오리사 궁 못 쓰겠다. 카운터 개많아. 그냥 전부 다 카운터야, 솜브라가.
지금!
<laughs> 내 앞에서 위도를 끄네? 당신, 당신 캐릭터 바꾸게 주겠어. 어, 계속 됐네요. 어, 나이스. 밥도 해킹? 아무것도 못해요. 리퍼 나왔습니다. 리퍼 메이면 솜브라 좀 힘들긴 해. 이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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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엠피. 뽕 잘 들어오네. 잘하니까 뽕 주겠지. 저 오빠 솜브라 잘하네. 뽕 줘야겠다. 내가 내조해야겠다. 이 마인드 바로 들지. 나 할 만큼 다 해주잖아. 어?
아 정말 너무 간단하단 말이야. 나 이번에 내 반응 속도로 정커퀸 딱 궁 쓸 때 이엠피 써버릴게요. 타 들리면 바로 이엠피. 잘 보세요. 제 반응 속도 갑니다. 자, 예측 실패요. 방금 쓰는 각이었는데 안 쓰네. 자, 이번에 진짜 쓸 것 같아. 바로 피해주고. 아 잘하잖아 솔직히. 솜브라 배우고 싶잖아 저한테. 솜브라 잘하고 싶어요? 바로 근모닝티비 근태를 찾아주세요. 어 잠깐만, 씨. 오인큐야 또? 엊그제 그 오인큐 핵쟁이한테 당했거든요. 빡게임 할게요. 이 핵쟁이 제가 당한 기억이 있거든요. 위도 꺼내봐라. 내가 위도 바로 내리게 해준다. 어? 위도 살짝 냄새난다. 뭉쳐있으면 못 잡아. 아, 잠깐만 개복치야. 닉네임 따라가지 마라. 아 형님도 이거 진 거 같아요 느낌이. 이거 손불 안 통해 이거. 야 피 좀 줘봐. 뭐해 이씨. 뭐해 이씨. 현란한 척하고 있어. 그냥 안전하게 힐 주라고. 메이 하크틈. 와 메이, 메이로 만딜 넣었어. 팀보 와서 한 맞추죠. 와 형 시청자 천 명 넘었어. 뭐야 이 천 명이 뭐야 이거. 이거 버그 아니야 이거? 공 하나 더 붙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천 명이야 이천 명. 아니 잠깐만 이 새끼야. 유튜브 채널 이거 유튜브 정지당한 거 아니죠 이거?
근데 겐지만 조심하면.
이거 내 전재산 걸어서 너 찾아서 소송 간다. 정지당하는 순간. 야 장난 그만 쳐. 이거 씨, 재미없어. 누가 한번 찾아보세요. 이거 유, 유튜브 정지당하나 안 당하나. 내 모든 거거든요 유튜브. 이거 정지당하면 절대 안 돼. 육천 명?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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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육천 명이면 우리 집 사는 빌라 아저씨도 보는 거 아니야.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안 땡겨서 가지고 압박 안 들어와서 이거 안 파이팅 안 해도 되긴 하거든.
그만 들라고. 이거 정지당한다고. 야 장행김 변호사 불러서 소송 간다. 유튜브 정지당하면 나 진짜 고립된 청년 된다고. 아니 근들, 근들감이 아니고 이거 진짜 그럴 수도 있어요.
이번엔 겐지. 아, 메이 또 나왔네.
새끼야. 아, 짜증나 죽겠네 그냥. 왜 이렇게 잘 써?
나이스.
저 새끼 핵 진짜 맞아요?
아, 메이 핵 같아요.
아니 이거 저 오인큐 저 새끼들이
그냥 존나 아파 그냥.
진짜 진짜 다.
오버워치도 핵도 개발하고 지금 내가 아까 핵이라고 해가지고 핵쟁이 새끼 비번 만들어서 나한테 뿌린 거 아니에요 이거?
메인만 상대한테.
아,
이거 그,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일단 이, 일단 이 핵쟁이 새끼 해야 돼.
힐
어, 아 이거 탱커 죽으면 잠깐만 이 병들 이, 이 새끼 지능 없거든요.
윈스 녹여봐, 윈스 녹여봐.
씨나인 갑니다.
어 나이스.
저, 저, 저 잘하는 거 있죠.
저 뺐는데? 게이득이다 게이득.
이거 저희 그냥 바스 넣어도 될 듯?
야 꺼져.
어, 나이스.
아, 메이 이 새끼 진짜 뭐냐, 아까부터.
잘 데려갔다.
오, 나이스.
이거 개
나이스, 근데.
오, good.
같은 핵쟁이 새 능지가 없어가지고요.
뭐야, 씨나인이야?
씨나인 절대 당합니다.
뭐 뭐하는?
이 병새끼들. 비봇 아니에요 님들아. 제가 안 썼어요. 이거 저 피해자예요 지금. 만 육천 명 뭐야. 테슬라 티비 될 것 같은데 내일? 아, 저 회사 없어서 저 해킹 당하면 진짜 꼼짝 못한다고요. 잠깐만, 일단은 게임 이겨야지.
저기 에코 나왔다. 와, 쉽지 않네.
아싸. 아, 얘가 지탑률이 올라가서 멀리 있는 것도 데미지 잘 막어.
피 관리 좀만 해주실? 원인이 너무.
Nice.
<laughs> 능지 보소.
땡길게, 땡길게.
나이스. 이거야 이거. 이거야. 핵쟁이 카운터. 바로 근모닝 티비 근태.
어머, 나이스.
오케이.
정리하자, 정리하자, 정리하자.
야 얘들아, 하필 바스티온 장인이 나야.
아나 라스트.
상대 오인큐 제가 참교육했습니다. 이제 이만 딜하는 놈. 조금 의심스러운 장면 나오면 제가 말할게요. 어, 아, 아닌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아니 이거 범위가 왜 이래요 이거? 이 딴 데 쏘는데 맞아. 이게 핵이다. 역시 오인큐 여러분 다인큐 지금 이상한 새끼들 다 돌아다니거든요. 조심하세요.